자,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단원 시작해 볼게요. 자, 도함수를 활용해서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파악할 수 있고요. 어떤 부등식이 0보다 큰지 작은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방정식 fx equal 0의 실근의 개수는 y equal fx와 그래프 x축의 교점의 개수를 찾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x축의 교점의 개수를 찾는다. 자, 마찬가지로 y equal fx와 gx의 실근의 개수는 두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찾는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찾아야 되니까 그래프 그릴 때 도함수를 활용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등식의 활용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0보다 크다 또는 작다를 성립을 함을 증명을 할 건데요. 모든 실수 x에서 fx의 최소값이 있으면 다 보일 필요 없고 최소값이 0보다 크다임을 보이면 증명이 끝나겠죠. Fx가 0보다 작다임을 보일 때도 fx의 최대값이 0보다 작다. 그거를 보이면 증명이 끝나겠죠. 그 다음에 x가 0보다 a보다 클 때 fx가 0보다 크다임을 증명할 때도 x가 a보다 크다 해서 fx의 최소값이 0보다 크다임을 보이고 제한된 구간에서 fx가 증가하고 fa가 0보다 크다임을 보이면 됩니다. 그래서 fx가 증가하는 거는 f'x가 0보다 크고 fa가 0보다 크거나 같다임을 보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막 외운다기보다는 그래프를 그려서 그 부등식을 증명하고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찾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그 아이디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게 성립함을 증명하라고 할 때 각각을 통해서 보는 경우도 있는데, 한쪽으로 옮겨서 그걸 hx라고 놓고 hx가 0보다 크다임을 보일 때가 편할 때가 있어요. 자, x가 a보다 클 때도, 자, 요게 성립함을 증명할 때는 또 마찬가지로 한쪽으로 넘겨서 함수 하나로 놓고 x가 a보다 큰 범위에서 hx가 0보다 크다임을 보이면 됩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은 수투에서 나왔던 내용이랑 유사해요. 필수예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필수 24번 해볼게요. 다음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fx를 2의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라고 두고 그래프를 그리시면 됩니다. 자, 미분하면 되겠죠? 자, 미분해서 얘가 0 되는 지점을 찾으시면 되고요. 2x가 2가 되고 양변에 ln을 취하면 x가 ln2일 때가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되면 되겠죠, 지수함수가. 자, ln2보다 작을 땐 감소하고 ln2보다 클 때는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양끝점에서 그 값을 파악하려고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2x, 자, 얘의 값을 구해주시면 얘는 무한대로 가고요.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는 얘는 0으로 가죠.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x가 플러스 무한대고 상수니까 얘도 무한대로 갑니다. 자, 그러면 x가 ln2를 중심으로 ln2가 제일 작죠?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그러면 ln2를 중심으로 이렇게 ln2보다 크면 커지고 ln2로 올 때는 점점 점점 좀 낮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여기서 마이너스 무한 들어가면 점점 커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형이니까 이렇게 그려졌고 실제로 요게 대칭인지 아닌지 몰라요. 적당히 그렸습니다. 증가 감소만 파악해서. 자, 그럼 얘가 최소값이죠. 극점이기도 하고. 자, 그럼 fln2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fln2 값이 음수입니다. 그럼 x축이 어디 있을 거냐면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x축과 이 함수의 교점이 두 개니까, 자, 따라서 실근이 두 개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실근의 개수를 구한다. 극대 극소 구해야 되고, 무한 들어갔을 때 마이너스 무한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될지도 파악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2번 해볼게요. 자, 함수를 한쪽으로 몰아서 생각해 주시는 게 좋아요. 따로따로 보면 좀 생각하기 힘드니까. 자, fx를 x 마이너스 cosine x 이렇게 둘게요. 자, 미분해 주시면 자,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sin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시면 되겠네요. 그럼 얘는 항상 증가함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cosine x는 얘는 무한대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으니까요. 얘는 무한대로 갈 거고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cosine x는 마찬가지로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x가 0일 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자, f0은 0 마이너스 1 돼서 마이너스 1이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0일 때 마이너스 1 지나요. 근데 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완전 직선 형태는 아니고 곡선 형태로 계속 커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확한 점은 모르지만 얘가 증가했다 감소했다 이러진 않으니까 계속 커지니까 뭐 이런 형태로 그렸어요. 자, 중요한 건 우리는 실근의 개수를 찾고 싶으니까 실근은 한 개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필수 25번 해볼게요. 자, 방정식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k값의 범위를 구해야 되죠. 그러면 k가 지금 고정된 숫자나 이제 상수 이런 게 아니니까, 자, k를 나눠줄게요. 자, 요건 따로따로 이렇게 봐주시는 게 좋아요. 얘는 상수함수, 그 다음에 얘를 fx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fx의 그래프를 파악해서 상수함수랑 하나의 실근이니까 교점이 하나 생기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좀 도함수를 구할게요.
자, 얘는 부호가 플러스니까 이거의 부호를 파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0,2가 되면 되겠네요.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감소 증가 감소 이렇게 되시면 됩니다. 자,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x제곱 2의 마이너스 x인데요. 자, 여기 지수함수가 다항함수보다 무조건 크게 무한대로 가거든요. 근데 그래서 얘 무한대가 얘보다 커서 얘 극한은 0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런 느낌이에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x세제곱분의 x제곱하면 둘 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얘가 세제곱이라서 더 빨리 커지잖아요. 그래서 얘가 0이 되는 것처럼 지수함수가 다항함수보다 훨씬 빨리 커져서 얘 극한이 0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한대로 가죠. 자, 2에 무한대로 가서 얘도 무한대로 갑니다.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에서 무한대로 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요 개형에서 자, 아직 함수값을 안 구했으니까 자, 2일 때 극대 극소, 0일 때 극소고 2일 때 극대예요. 근데 무한대로 가면 0으로 가까워져야 돼서 얘가 이렇게 되다가 0으로 이렇게 가까워질 거예요. 그 다음에 0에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갔을 때 무한대로 가니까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만약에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될 거예요. 아직 함수값을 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F0하고 F2를 구해야 함수가 구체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자, F0은 0이고요. F2는 2의 제곱에다가 4 해주시면 되겠네요. 양수가 나오네요. 자, 그럼 여기 그래프가 어떻게 나올 거냐면 0,0에서 접하고 이렇게 되는 함수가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값은 어떻게 될 거냐면 2의 제곱분의 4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fx를 그렸어요. 그리고 얘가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져야 되죠. K분의 1이 k분의 1하고 상수함수랑 한 군데서만 만나야 되니까 요런 상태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지나갈 때 2의 제곱분의 4를 지나가면 두 군데서 만나니까 안 될 거고요. 그 밑으로 내려오면 또 세 군데서 만나니까 안 돼요. 자, 여기가 되는데 0,0도 되는데 k가 분모로 돼 있으니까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결국 어떻게 될 거냐면, 자, k분의 1이 얘가 2의 제곱분의 4보다 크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역수를 취하면 k가 2의 제곱분의 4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근데 얘보다 작으면 계속 만나지 않고 k가 만약에 이제 그 음수가 되면 안 되잖아요. 음수가 되면 상수함수 자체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그래서 얘가 0보다 크고 2의 제곱분의 4보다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필수 26번 해볼게요. 자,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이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로그 함수가 나왔으니까 이때는 당연히 x가 0보다 커야 되겠죠. 자, 그러면 함수를 나눠서 생각해서 편할 때도 있는데 요거는 일반적으로는 한쪽으로 합쳐서 구하는 게 편합니다. 여튼 따로따로 봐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합쳐서 한번 해보시고 나눠서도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얘의 개형을 그리면 되겠죠. 그래서 개형을 그려서 이 함수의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범위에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곱의 미분이 처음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면 될 거고 lnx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도함수가 lnx예요. 그럼 1일 때 0이고 이렇게 되겠네요. 자, 감소 증가 이렇게 되시면 됩니다. 원래 함수가.
자, 그럼 0하고 1 사이에서 계속 감소하고 1보다 클 때 이게 증가하니까 fx는 x equal 1에서 최소값을 갖죠. 자, f1 값을 계산해 보시면 0이 나와요. 자, 그럼 x가 0보다 클 때 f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가 x lnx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해볼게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한쪽으로 다 넘겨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파악해야 되니까 미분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 상태가 나왔어요. 그래서 도함수의 부호를 파악하려고 봤는데 이거 자체의 그래프를 그리기가 조금 애매하죠. 만약에 이게 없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지금 2x가 있어서 이게 없어도 괜찮죠. 근데 코사인 x랑 2x가 섞여 있어서 지금 얘가 그래프를 그리기가 애매하단 말이에요. 자, 그럼 얘네 그래프를 그리기 어려우니까 우리가 도함수를 구하는 목적은 그래프 개형을 그리기 위함이에요. 그러면 얘의 도함수를 구하시면 돼요. 도함수의 도함수는 이게 도함수가 되죠. 도함수의 도함수니까 도함수를 한번 미분한 게 이게 도함수니까 얘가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sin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으니까 얘의 부호는 항상 플러스예요. 그렇다면 fx는 어떻게 될 거냐면 항상 증가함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어떤 범위에서 생각을 할 거냐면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f'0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가 1-1 플러스 0 돼서 얘가 0이다 이렇게 되시면 되고, 자, 따라서 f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그럼 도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따라서 fx도 증가함수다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f0를 한번 파악해 볼게요. 얘가 0-0 플러스 0 돼서 얘가 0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Fx가 증가함수인데 f0이 0이에요. 자, 따라서 fx는 0보다 크게 되겠죠. 자, 따라서 fx가 sin x 마이너스 x 플러스 x 제곱이니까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하면 fx를 미분해서 도함수의 원래 부호가 파악이 잘 됐었거든요, 여태까지는. 근데 얘를 해보니까 얘가 도함수를 구하기가 그리기가 어려워서 부호가 판정이 바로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의 그래프 개형을 판정하기 위해서 다시 그 도함수의 도함수를 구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도함수가 되겠죠. 이계 도함수를 해서 이계 도함수의 부호를 봤더니 증가가 돼요. 0보다 커요. 이계 도함수가 양수니까 원래 함수, 이계 도함수 입장에서 원래 함수가 도함수가 되겠죠. 그 도함수가 항상 증가한다. 근데 도함수가 0일 때의 값을 보니까 0이니까 그러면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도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고, 따라서 도함수의 부호가 0보다 크니까 fx가 증가한다. 그래서 fx 또한 x equal 0에서 함수값을 봤더니 0이고, 따라서 fx가 0, x가 0보다 큰 모든 x에 대해서 0보다 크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필수 27번 해볼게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일단은 다 한쪽으로 넘겨서 해주셔도 되고 두 개 함수를 나눠서 해주셔도 됩니다. 상수 함수 한쪽으로 해서 편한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k를 남겨놓고 할게요. 자, fx를 일단 식을 한번 쓰겠습니다. 자, 요걸 만족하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할 거고요. 얘를 fx라고 둘게요. 자, 이렇게 되면 될 거고, 자, 요걸 만족시킨 x는 ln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죠. 자, 지수함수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 마이너스 플러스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죠. 감소하고 증가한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가 ln2일 때 함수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2-2배 ln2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fx가 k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k 값은 2배의 2의 마이너스 2 ln2보다 작다, 이런 형태가 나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이쪽은 y equal k잖아요. 그럼 상수함수가 이렇게 k가 여기 있으면 괜찮죠. 이 함수 자체가 얘 위쪽에 있으니까 이 부등식이 성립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k가 여기 있으면 밑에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이 함수보다 작거나 같다. 최소값보다 k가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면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게 됩니다. 두 번째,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gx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x가 0보다 컸을 때 얘가 성립하도록 하는 양수 a 값의 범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x가 0보다 큰 범위고요. 자, 루트 x보다 a의 lnx가 커야 됩니다. 자, 따로따로 놓고 하다기보다는 한쪽으로 모아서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는. 자, 그럼 얘를 fx라고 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fx, gx를 썼군요. hx라고 할게요. 자, 미분하겠습니다. 그래프 개형을 봐야 되니까. 자, 루트 x는 x의 2분의 1이에요. 그 미분해 주시면 얘가 이런 형태가 될 거고요. 자, lnx는 x분의 1 되니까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될 거고, 자, 통분을 한다 치면 2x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생각하니까 얘는 0보다 큰 애예요. 양수입니다. 그럼 분자에 의해서 부호가 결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a가 어떻게 될 거냐면 양수 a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자, 원래 루트 x가 이렇게 된 애죠. 근데 y축 방향으로 2a만큼 내려간 게 요게 루트 x-2a의 그래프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서 감소 증가 이렇게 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 0 되는 값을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루트 x-a가 0이니까 x는 4a의 제곱이 되면 됩니다. 자, 그럼 h4a 제곱이 0보다 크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돼요. 자, 4a 제곱 대입해 보시면 2a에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a로 묶어주시면 자, 얘가 0보다 크다인데요. 얘가 0보다 크죠. 그럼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가 로그니까 밑이 로그니까 2의 제곱보다 4의 제곱이 작을 거고요. A제곱이 4분의 2의 제곱보다 작으니까 a는 2분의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a가 양수니까 0보다 크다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a의 범위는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은 대체로 어떤 함수를 미분해서 그래프의 개형을 구해서 실근을 갖거나 부등식을 증명할 때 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